이 비가 머리 위로 쏟아지면
오늘은 친구와 500명 특집으로 여기 있는 내 액괴들을 다 섞을 겁니다.
벅차고 말겠죠. 내 마음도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이 밴드 있는 게 제 손이에요. 일단 대왕 액괴부터 투하!
머물러줘요.
잘 흘려. 야, 이거 어떡해!
아직까진 그대 없이 나 혼자 이 비를 맞기엔
다음 액괴 넣어주세요. 네. 이거 진짜 느낌 좋은데. 아, 이거 진짜 진짜 아깝다. 맞아. 아! 핑크. 빨강 있나? 어쨌든 넣어주고. 얘는 진짜 느낌 좋은데 아깝다. 얘도. 자, 동시 투하!
아질거리고 조금 무서워.
보라색이랑 핑크색 새콤색깔 예쁜데. 아, 맞아.
금방 그칠 거란 걸 뻔히 다 알면서도 그댈 찾네요.
다음은 이 친구의 마블 액괴. 이거 좀 별로야. 자, 이제 마블 액괴들을 섞으러 가봅시다. 마블 액괴들 섞어에 그냥 넣을게요.
이제 그만 다 그칠까.
넣어주세요. 욕심쟁이. 네.
이 빗물도 내 눈물도 비마저도 주위에 떨고 싶진 않아요.
다 액괴들 다 섞었어요, 이제. 다 섞었는데, 뿔이 뭐야? 보라색하고 뭐야? 한국사람 되겠구나. 뭐지? 이제 액괴들 까먹고 안 넣으면 넣고.
정말 언젠가 너무 차디찼던 빗물이 따뜻한 눈물이 되어 흘러내리겠죠.
섞읍시다. 야, 이거 예쁘다, 너무 야, 이거 느낌 왜 이래, 진짜. 이렇게 초록색깔. 아, 이게 뿔이 붙네? 엄청.
괜찮아요.
느낌! 선생님 도와줄래?
금방 지나갈 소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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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슨 색이죠, 이게? 엄청 커요. 근데 색깔은 엄청 꿀인데 느낌은 왜 이렇게 두유 같아. 느낌 되게 좋은데, 근데? 내 손에 묻어 뭐지? 왜지? 어째서? 섞어올게요. 어? 다 섞은 것 같은데, 잠깐만. 마블링도 그냥 투하합시다.
그냥 스쳐
느낌 진짜 좋은데 색깔은 별로라 색 입히고 올게요.
지나간
이렇게 색이 변화를 줬어요. 느낌은 다 똑같아요.
소나기죠.
그러면 500명 정말 감사하고 그러면 전 이만 가겠습니다.
그런 감정이죠.
바이바이. 500명 감사.
난 정말 그대.
안녕. 안녕.